생이골 마을은 영운동 구도심에 위치하고 있는 마을입니다. 저는 그 마을의 대표 이종영입니다. 저희 마을은 2020년도 청주국제에코콤플렉스에서 주최하는 초록마을의 사업에 선정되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마을 주민들과 함께 국화꽃을 심으면서 애로사항들도 참 많았지만 지금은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도 저희 생이골 마을로 놀러 오셔서 국화꽃을 감상해 주십시오.
너무 너무 엉그렁 아니 곱게 찌지 마요.
저희 마을은 내년에도 이런 골목길 사업이나 국화 정원 사업을 할 예정입니다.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생이골 마을로 놀러 오세요.
아니, 언니들하고 국화를 심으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
그럼 내년에 또 하시겠네요?
그럼요. 저도 내년 꼭 껴주세요.
하지 마, 하지 마. 아우, 쑥스러워서 이거 못해. 생이골 마을로 놀러 오십시오.